여기 안에 노란 뭐고 이거?
아, 지안이 키 진짜 크다.
야, 이 정도 뛰면 층간소음 있을걸?
아니, 이거 신어도 괜찮아요.
오, 다리 왜 이렇게 많이, 다리 좀 올려봐.
이야, 이거 어떻게 잘 올라가냐?
다리 올려봐. 야, 또.
또 안 떨어져요.
야, 다리 근데 존나 유연하다, 너.
그쵸? 유연하죠? 어떻게 그렇게 찢어져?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지?
유연성 개쩌네.
아, 허리야.
여러분들 진짜 이러고 인천에서 술 먹을까요? 인천 시민들 놀래게. 다리 올려봐.
코까지 잘해야 돼요. 할 거면.
저요?
응.
언니, 나 약 먹을래, 그럼.
아, 올려봐.
어, 아까 줬잖아.
저요?
어, 그거 물이랑 먹었는데.
완전 버섯이에요.
아, 얘 완전 뻣뻣하네.
아니, 이거는 그거잖아.
그거 똥 잘 나와.
두 발 올려봐.
효과 바로 안 나타나.
저 안 올라가요.
평생 효과 와.
물이랑 없이 먹어야 되지.
어.
우와. 어떻게 저렇게 올라가?
뭐야?
저 푸는 거랑 연관이 좀 있나 봐요.
야, 너 방송 되지?
네.
여러분들 2호 방송으로 와주세요. 2호 방송으로 와주세요.
대표님 이제 가요?
가야지.
아쉽다.
하고 갈까요? 그럼 나 2호 침대에서 잘게요.
자고 가요.
여러분들.
예.
2호 방송으로 와주세요.
맛없어.
맛있던데 나는.
2호 씨.
네?
통신사 어디 있어요?
SK.
나도 SK인데.
맞죠?
응.
봐봐요 대표님. 근데 제 폰은 안 터지는데 왜 그럴까요?
언니는 와이파이로 되고 있어? 언니 와이파이로 하고 있어? 데이터로 하고 있겠지, 그럼.
와이파이야. 저기 와이파이 떴잖아.
어? 아, 너무 back hug 해달라고 지금 약간 flirting 하는 거 아니야?
아, 제가 언제요?
아, 지금 딱 back hug 해달라.
놀랬다.
놀랐다.
놀랬다.
놀랐다.
아, 지금 내가 엉덩이 만지지 알고?
놀래라.
놀랐다.
내가 여자 엉덩이 내가 back hug 해달라고 지금 flirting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누가 엉덩이 만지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되게 싫다고는 안 하네.
아니.
근데 언니, 대표님 막상 언니한테 더 이상 안 들이미니까 언니도 아쉬운 것 같아요, 좀. 맞지? 계속 진짜 안 자고 가냐 막 이러고.
광수 오빠.
<laughs>
광수 오빠.
광수 오빠 이제 세팅 없단 말이야.
방금 아까부터 없었어. <laughs> 지금까지 즐거웠다 하고 나서부터.
Back hug 해줘, back hug.
아, 그것도. 아, 더워. 야, 물이 너무 뜨겁다. 누구야?
아, 근데 왜 이렇게 설거지를 네가 해?
아, 나는 제가 저희 집에서 제가 하는 게 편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와, 근데 여러분들 페나 이거 뭐예요?
우리를 못 믿겠대요.
앞에 이거 물 튀는 거 방지예요.
뭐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지?
네.
우와.
집에 이런 게 많다.
응. 딱 준비됐네, 다. 응, 딱 신혼해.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그리고 이것도 좋더라. 이거 스마트 손잡이.
맞아요.
성혜씨랑 토깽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성혜야, 내가 설거지하러 지금 갈까?
아니, 괜찮아. 아, 더워.
팔이야.
여기 창문 좀 열어줄 수 있어?
어디? 와, 근데 귤 이거 혼자 다 먹으려면 한 진짜 엄청 많이 맨날 하루에 10개씩 먹어야겠다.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맞지?
혼자라 가지고 좀.
내가 열게. 내가 열게.
나도 귤 빨리 가져가야 되는데.
맞아.
얘들아, 들어가서 자자.
아, 짜증나.
<laughs> 오, 잘 빠진다. 분쇄기 좀 할게. <laughs> 아니 근데 뒤에 머리 너무 귀여워.
나 back hug 할 준비 됐어요. 이호 씨도 준비 됐어요?
네?
Back hug 당할 준비 됐어요? 이제 갈게요.
펭수야 지금 열혈 오빠들 누구누구 있어? <laughs>
그만하게.
어. 아니 근데 최우람 씨랑 이성애 씨랑 이름 좀 그거 본 거 댓글 봤어요? 90 몇 점이던데? 삐졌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대표님 그냥 게임 참여할 때만 그 공방 카메라로 좀 이렇게 하는 거죠.
성혜씨?
네? <laughs> 아니, 어떻게 저 안에 들어가. 아, 대표님 진짜 웃겨. <laughs> 아니, 머리. 머리 초사형이다. 아시겠지? 저도 대표님 좋아해요. 아시죠? 제 마음 잘 알 거라고 믿습니다. 대표님, 들리나요? 양스 어서와. 반가워.
두이시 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좋으면 놓치지 말자.
응, 누가 화장실 쓰는데? 에이, 애들 많아서 웃통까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캔인가? 캔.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아, 진짜 벗었어. 미치겠. 아, 대표님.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아.
아, 진짜. 아, 겁나 웃겨.
초코콜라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 남자 머지 매력 있어.
아, 근데 진짜 대표님 같은 분이랑 결혼하면 진짜 매일 웃기겠다. <laughs>
무말랭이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난생천보는 패션이다.
아니, 탑탑 입고 올 줄 몰랐네. 대표님 고마워요.
이온의 나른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치명적인 남자다 키키키키키키키.
웃음도 서스럼 없이 까는 우리 대표님. 에이, 설마 무슨 사고가 있겠어.
두이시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집안일 할 때 웃겨주는 남자 최고다 진짜 키키으.
아, 근데 진짜 약간 좀 새롭다. 그냥 뭔가. <laughs> 저것도 어떻게 찾았어, 내 거! 아, 진짜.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아, 진짜. 아, 저거 내가 엊그제도 꼈던 헤드셋인데. 어머, 깜짝아. 아, 뭐야. 아, 대표님. 어머. 어, 나 있다. 아이, 말이야. 근데 방금 표정 살아있었는데? 표정 봤어요? 대박.
하나, 둘, 셋.
두이시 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설거지 만들어서 계속해정 이호야 키읔.
응. 어? 큰일 났다. 뭐야?
성혜씨랑 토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호야 뒤에 보면 안 돼.
어? 아. 대표님. 응. 아유, 감사합니다. 도대체 이런 음악은 어떻게 찾는 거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진짜 만능 다재다능하신 것 같아. 대표님이다. 이제 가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진짜
그래도 옷 다 치워놨어. 원상복귀했어.
자고 가셔도 되는데.
아니야.
봐봐 언니, 원상복구 해놓으셨다.
응? 원상복구 해놓으셨다고?
대표님도 근데 깔끔하시긴 하죠?
네. <laughs>
대박이야.
깨끗한데? <laughs> 이거 맞아. 와, 진짜 한순간에 이렇게 만들어버리네.
부럽다.
대박이다. 코카콜라 잠바 너무 웃겨. 드디어 대표님 가신다.
대표님 내일 봬요.
대표님 몇 시까지 오실 거예요?
9시까지 오라며.
9시까지요?
9시까지 오라 안 했나?
9시 반까지라고 돼 있긴 했는데.
내일 푹 자고 언니 너무 괴롭히지 말고.
네.
내일 보자. 내일 뭐 남순이도 온다 하고.
와.
아.
내일 또 순이그룹도 온다 하니까 또 우리 또 현준이한테 깃발이랑 최가네 그 갖고 오라 그랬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끼리 그리고 팬들 많이 온대.
오, 진짜요?
플랜카드 만들어서 온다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루미녹스 오빠 오신다는데.
어, 진짜?
와.
내일 봬요.
루미녹스 오빠
히랄락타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플랜카드 만들어.
호수.
쿨자기자기.
호수 조심.
아니야, 대표님은 그냥 나가시는 거 아니야? 없잖아.
오케이 오케이. 호수 조심이고. 여러분들 그냥 왔는데 그래도 방송 분량 찾으려고 오바 좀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 저도 하기 싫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쿤바오 하기 싫어요. 저도 옷 벗고 염병질을 하기 싫습니다. 하지만 뭐 남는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니 안아줘 빨리.
대표님 머리가 왜 이렇게 반질반질해요?
응?
물 묻혔어요?
아, 방금 그 스타일하면서.
아.
그냥
내일 뵙겠습니다.
왜 이렇게 출근하는 아빠의 뒷모습 같지?
언니 안아줘, 빨리.
아빠 내일 봐요.
화이팅.
잘 가요.
배웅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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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표님 잘 가요.
아, 안 대표님?
잘 가요. <laughs> 잘 가요, 대표님. <laughs>
야, 이거 찍지 마. 혹시 나올라.
네.
네.
잘 가요.
내일 봬요.
근데 이거 진짜
됐다.